안녕하세요. 프리하고 싶은데 프리하지 못한 남자 free영입니다. 3월 31일 날 생일인데 3월 1일 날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. 이 편지와 이 선물을 오늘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지는 비밀! Go go go! 제 첫 번째 선물은 바로바로 오리스 시계입니다. 아, 이런 좋은 선물은 사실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는데 너무 떨립니다. 지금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. 뽁뽁이가 너무 잘 포장되어 있는데 지금부터 열어볼게요. 자,
박스를 한번 밀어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밑에 이 줄을 잡아 당기면
사용설명서예요. 사용설명서 하나 있어요. 이거는 정품 등록하는 카드인 것 같아요. 시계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왔습니다. 정말 여기 잘 포장해 주셨죠? 너무 좋습니다. 뽁뽁이에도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.
자, 여기서 이게 돌아가는데 이 돌아가는 방향은 왼쪽으로밖에 안 돌아간다고 해요. 반대쪽은 돌아가지 않는다고 합니다. 네, 한 바퀴만 더 돌려볼게요. 아, 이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걸 열어볼 건데 그냥 당기면 열리지 않아요. 옆에는 돌려서 열 수 있습니다.
돌린 상태에서 첫 번째 딸깍 소리가 나면 시계가 충전이 된대요. 그리고 한 번 더 딸깍 소리가 나면
날짜가 돌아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세 번째 한 칸을 더 당기게 되면 분과 초가 돌아가요. 그리고 잠글 때는 꾹 눌러준 상태에서 돌려줘야지 옆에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오리스 시계는 흔들어주면 충전이 된다고 해요. 그러면 소리가 나는데, 방수 기압은 30기압까지 이렇게 된다고 해서 어느 수영할 때도 뭐 샤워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. 오리스 시계는 여기까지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안녕!